척을 해주시길 바래요.
진짜?
진짜 그래서
자, 문제 보자. 야, 이거 참 사진 찍어놔.
미쳤다.
누가 영재 선생님이?
아니요, 티처스. 저희 학교 티처스 찍었어요.
사진 찍었어?
왜 미친이야? 아까 찍었어요. 나
자, 문제 보자, 이제. 자, 몇 페이지에서부터 보냐면 백육십구 쪽부터 보세요.
너 유리?
왜? 백육십구 쪽 봐봐. 다음 중 명제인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래서 명제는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 그랬으니까 일 번 사람은 꽃보다 아름답다. 택도 없죠. 자, 농구선수는 키가 크다. 모르죠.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것만 있으면 모른다 그랬어요. 참인지 거짓인지. 자, 칠 마이너스 x는 이 마이너스 x와 같다. 거짓이라는 거 알 수 있죠. X가 약분된 x가 사라지니까. 그렇지? 칠은 이하고 같다가 돼버려서 거짓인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명, 명제. 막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
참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명제입니다. 그러면 동위각은 서로 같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
재영아, 동위각은 서로 같다.
네.
참이야, 거짓이야?
참.
얘네들 전부 잘못 알고 있구나, 이거 봤더니.
아니요?
저 참이 아니야?
아니요?
동위각은 평행한 두 선의 상에서만 동위각이 같은 거야.
어,
평행하지 않은 두 선상이 있을 때 동위각은 틀려, 이게.
어,
얘네들 잘못, 전부 잘못 알고 있구나. 그냥 머릿속에 중학교 때 동위각은 같다, 같다, 같다 맨날 이게 세뇌가 돼 있어서 그래. 응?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명제의 부정을 말하시오. 그랬는데 일 번의 부정은 뭐야? 이 플러스 팔은 팔보다 작거나 같다.
자꾸
크다의 부정이니까. 그 다음에 이 번에 공집합은 에이비씨디에 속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짝대기 하나만 없애주면 돼. 속한다라고. 그 다음에 사, 사백오 번 전체 집합 U가 자연수 전체의 집합일 때 다음 조건의 진리집합. 자, 팔의 약속을 했으니까 일, 이, 사, 팔 되겠고 진리집합. 그 다음에 이 번은 오 또는 아니, 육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은 안 되지. 자연수 집합이라 그랬으니까. 그렇지? 아, 그래서 육. 그 다음에 사백육 번 전체 집합 U는 X by X는 오 이하의 자연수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진리집합을 구하라. P는 뭐예요? P는 이 하나죠?
네.
그 다음에 Q는
마, 삼, 사?
뭐?
마이너, 아,
전체 집합이, 전체 집합이 오 이하의 자연수야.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밖에 없어 지금.
일, 이, 사, 오.
뭐라고?
아, 일, 네.
아, 이 번? 일, 삼, 사, 오지 이 사람아.
아, 일, 일, 삼, 사, 오예요?
이가 P인데 P가 이인데 그 다음에 Q는 삼 번은 일, 이에 해당하죠.
아, 그러네요.
그렇죠? 어? 일, 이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사 번은 삼, 사, 오겠지. 그러면 나머지. 그 다음 사백칠 번 부정을 말하시오 그랬어. 부정은 x는 마이너스 칠 또는 x는 마이너스 x는 오라고 써야 됩니다. 뭐 이거는 또는으로 바꿔야 돼요. 이거 또는 이거. 어? 음. 그럼 이 번은 어떻게 돼요? 사, 마이너스 사에서 육까지니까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적거나 같고 또는 x는 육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이해가? 모르겠으면 자기가 수직선상에다 그려봐. 수직선상에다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사에서 육까지니까 이것의 부정은 어디야? 저쪽 아래쪽이랑 이쪽 반대쪽일 거 아니야? 그렇지? 어? 아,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적거나 같거나 또는 x는 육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답이에요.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삼 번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쪽, 삼보다 큰 쪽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쪽, 작거나 같은 쪽, 그 다음에 삼보다 크거나 같은 쪽이니까 삼보다 큰 쪽이니까 이것의 부정은 어디겠어? 주원아 어디겠어 이거? 이것의 부정은
어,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아.
삼보다 작거나 같다.
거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알겠어? 부정?
네.
어? 부정 만드는 거 알아주셔야 됩니다. 넘기세요. 넘기세요. 자, 다음 중 명제인 것을 찾고 명제의 참거짓을 판별하시오. 그랬어요. 일 번. 소수는 홀수이다. 소수는 홀수이다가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지? 야, 왜 대답들을 안 해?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소수 중에는 짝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잖아. 이라는 호환은. 그래서 거짓이기 때문에 명제야. 명제 참거짓을 알 수 있기만 하면 되니까. 이 번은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다.
참이죠, 이거. 그러니까 명제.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는 영보다 적거나 같다. 모르죠, 이거. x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참거짓을 알 수가 없으니까 이거 거짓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예?
네.
그러면 옆에 페이지 보세요. 자, 옆에 페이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다음 조건의 진리집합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첫 번째 거 봅시다. P가 일에서 사까지, 일에서 사까지. 이거 어떤 학생들은 이렇게 있으니까 P가 이, 삼, 사 아니냐 라고 하는데 안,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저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실수를 말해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Q의 범위는 삼보다 적거나 삼보다 적거나 그 다음에 오보다 크다 돼 있어요.
음,
Q의 집합인데 문제에서는 not P를 구하래. not P는 그러면 그림에서 보면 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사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음, 네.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벌어지는 것에서는.